안녕하십니까. 강남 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 기미를 여름에 치료해도 되는가 궁금하시죠? 여름에 치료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기미가 여름에 심해지는 것은 맞는데요. 치료 자체가 기미를 심하게 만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미 치료는 기본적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고 또 과도한 색소를 줄이는 치료입니다. 피부에 상처를 유발시키거나 또 어떤 흔적을 남길 만큼의 강도로 하지를 않습니다. 만약에 기미 있는 분에게 딱지가 앉을 만큼의 어떤 치료를 하게 된다면 그 부분은 분명히 이제 과색소 침착이라고 해서 아주 짙어지고 또 없어지는데 상당히 오래 갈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기미 치료는 피부에 상처를 내지 않도록 에너지를 조절하고 또 기미의 색소가 표면뿐만 아니라 깊이 있기 때문에 그 색소에 맞는 깊이로 레이저나 필링을 잘 조절해서 시행하기 때문에 기미를 악화시키지 않습니다. 기미는 통상적으로 육 개월 이상 치료를 하죠. 그래서 기미가 심한 분은 이제 드물긴 하지만 일 년 가까이 치료할 수도 있겠습니다. 기미 치료를 일단 시작하시면 계절을 두 번 또는 네 번 정도 거치기 때문에 햇빛이 강한 시기를 피할 수가 없겠습니다. 햇빛이 강하다고 치료 자체가 기미를 악화시키거나 더 짙어지게 만들지 않습니다. 원칙에 맞는 기미 치료, 가벼운 필링, 레이저 치료, 약물 치료 등은 기미를 악화시킬 만한 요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허락하신다면 여름에 시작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감사합니다.